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남양리라는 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주택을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포장도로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뭐 주택들이 한 세 채 정도가 있고 마을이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입로는 여기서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본도로에서 막 한 150m 정도 들어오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건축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길게 보이는 요 주택은 건축물 대장이 있고요. 99년도에 건축을 한 경량철골 주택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 5년 전에 건축을 했는데 건축물 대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등기 미건축물이라는 거죠. 이쪽에는 이제 방 하나 있습니다. 그냥 방 하나하고 욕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쪽 안쪽 긴 쪽은 큰 거실하고 방이 3개가 있고 주방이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지가 125평이고요. 하천부지를 한 300평 정도 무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앞쪽으로 나가시면 지금 여기도 하천부지입니다. 여기도 하천부지고요. 평상 놓아진 부분 이쪽도 하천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무엇보다가도 계곡이 상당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천 부지를 한 300평 정도 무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 보이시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이쪽 그 정자 있는 쪽하고 저쪽에 뭐 파란 창고 같은 거 있는 그쪽, 이쪽이 이제 다 하천 부지입니다. 이쪽이 하천 부지를 무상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계곡이, 자, 이런 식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충분히 물놀이를 즐길 수가 있는 그런 물양이 되겠습니다.
땅 모양은 삼각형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보일러는 그 기름 보일러하고 화목 보일러가 병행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주택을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건축물 대장이 있는 쪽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되겠고요. 여기는 거실이 이런 식으로 아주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영업을 식당을 했던 곳이라 이게 이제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뭐 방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있고, 또 이쪽에도 이제 하나가 있고요. 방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있습니다. 영업을 했던 집이라 이제 이렇게 주방 시설이 이제 좀 큽니다. 이게 주방. 지금 뭐 이제 싱크대나 이런 가구들은 다 없는데 주방이 상당히 크고요. 이쪽에도 이제 안에 방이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여기는 이제 욕실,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좀 수리를 뭐 도배나 이런 건 좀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뭐 문은 괜찮습니다. 문은 괜찮고 도배는 좀 하셔야 할 것 같고, 약간의 수리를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건물은 이제 무허가 건물인데요. 무허가 건물 또 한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무허가 건물은 요게 이제 보일러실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신발 벗는 데가 있고요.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크게 방이 하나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여기는 좀 큼직하게 욕실이 되어져 있고요. 그냥 방 하나의 욕실, 큰 방 하나의 욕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찜질방입니다. 아궁이에 불 떼고 하는 그런 찜질방이 되겠습니다. 그 수도는 지하수입니다. 이곳은 그 뭐 소나무와 계곡 그리고 하천부지를 보시고 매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